48페이지 309번부터 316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 자, 309번부터 볼게요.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인 함수 y는 2의 x 플러스 1 더하기 k의 최대값이 1일 때 상수 k의 값은 얼마냐? 자, 지금 일단은 여기서 밑이 2라고 했으니까 제일 큰 게 들어가야 큰 게 나오겠지, 그지? 맞죠? 큰 숫자가 들어가야 큰 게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1을 넣었어. 1을 넣으면 어떻게 돼? 2가 돼서 2의 제곱 4 더하기 k가 얼마가 된다? 1이다. 그럼 k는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3이다. 자, 이렇게 나오겠죠? 답은 1번. 알겠죠? 자, 그 다음 정의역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인 함수 y는 5의 마이너스 x 곱하기 3의 x제곱, 최대값을 m, 최소값을 small m이다. 자, 이거는 뭐 묻고 따질 필요도 없어. 그냥 하나잖아, 하나. 항이 하나니까 어떻게 된다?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부터 넣을게요. 마이너스 3 넣으니까 자, 5의 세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세제곱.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27분의 5의 세제곱 125. 자, 이렇게 나올 거고. 자, 그 다음 1을 넣어볼게요. 1을 넣으니까 어떻게 돼? 5의 마이너스 1제곱. 그 다음에 3의 1제곱. 자, 이래서 어떻게 돼? 5분의 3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둘이 최소값, 최대값이야? 그럼 곱하면 어떻게 될까? 곱하면 9분의 25가 답이 될 수 있겠죠. 알겠죠? 자, 그 다음 311번. 정의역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인 함수 fx는 a의 x 플러스 1제곱의 최대값이 최소값이 8배가 되도록 하는 양수 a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냥 양수라 했어. 그죠? 일단 한번 넣어보자는 거야. 0을 넣으면 어떻게 돼? a죠? 자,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어떻게 돼? a의 4제곱이야. 자, 얘가 지금 최대값, 최소값이 어떤 걸까? 그걸 몰라. 맞지? 자, 그럼 첫 번째 a가 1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어? 얘가 더 큰 거겠지. 맞죠? 그래서 a의 4제곱은 8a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맞죠? 자, 그럼 a 하나씩 약분해서 a 세제곱은 8이다. a는 얼마? 2가 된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면 어떻게 되겠어? 자, a는 8a 4제곱이 되겠지? 자, 그래서 우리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 a 하나씩 없애면은 자, 1은 8a 세제곱. 그럼 a는 얼마가 나와야 돼? 2분의 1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둘이 합은 어떻게 되느냐? 둘이 더하면 얼마 돼? 2분의 5가 될 수 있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럼 이제 312번 한번 보겠습니다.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자, 요거인 함수 y는 a 절대값 x 마이너스 1 플러스 2. 자, 요거의 최대값이 4분의 1일 때 최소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지금 여기서 문제점은 뭐다? 절대값이 들어갔다는 거야. 절대값이. 자, 절대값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 요거에 최대 최소를 따로 다시 구해줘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누구? 얘, 이 녀석의 절대값 x-1 플러스 2. 자, 요거의 최대 최소를 따로 다시 구해줘야 된다. 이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우리 요거를 범위를 똑같이 한번 맞춰볼 거야. 맞춰볼 거라고. 자, x-1, x에다 2를 빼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2에서부터 어디까지? 1까지. 자, 그 다음 절대값을 씌웠어. 절대값을 씌우니까 어떻게 된다? 이제 갑자기 0으로 바뀌겠지? 그리고 큰 수가 2가 되잖아. 2로 바뀌는 거야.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했어? 2를 더해줬다. x-1에 더하기 2를 하니까 어떻게 된다? 2에서부터 4까지. 자, 요렇게 우리가 범위를 바꿔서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럼 이렇게 범위를 바꿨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첫 번째 a가 1보다 클 때, 자, 이거부터 먼저 봐야겠지. 1보다 크면, 자, 뭐가 들어갔을 때? 4가 들어갔을 때 최대값이 나오는 거야. A의 4제곱이 얼마가 된다? 4분의 1이다. 알겠죠? 자, A의 4제곱이 4분의 1이다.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2분의 루트 2가 돼야겠지. 그지? 근데 이게 1보다 큰가? 이게 1보다 커? 아니지, 그지? 자, 1보다 크지 않아. 그래서 이거는 안 돼. 자, 두 번째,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거야. 자, 그러면 작은 게 들어갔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지? 자, 작은 거 A의 제곱. 이게 얼마다? 4분의 1인 거야. 자, 그럼 A는 얼마가 되는 거지? 2분의 1이 나오는 거죠. 이거는 범위에 들어가는 거야. 맞지? 자, 그래서 A가 2분의 1이란 얘기야. 자, 그럼 여기서 4를 넣었을 때 어떻게 된다? 최소값이 나와줄 수 있다. 2분의 1에 자, 뭐 4제곱. 그죠? 그럼 2에 마이너스 4제곱이 돼서 답은 2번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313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서 함수 y 요거는 x는 a에서 최대값 b를 갖는다. 아, 그래? 자, 그럼 얘가 중요한 거겠다. 얘가 1보다 크니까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디서? 얘에서 최대값을 구해야 되겠지. 그지? 최대값. 자, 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자, 일단은 뭐부터? 꼭지점부터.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네? 마이너스겠네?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2일 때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3을 가진다. 자, 그럼 최대값이라며 제일 큰 거 들어가야지. 자, 얼마가 들었을 때 2는 범위에 들어가죠? 2에서 제일 먼 건 누구야? 마이너스 1. 알겠어? 마이너스 1이 들어갔을 때 어떻게 되겠어? 최대값이 나오겠지. 자, 그래서 a는 일단 x는 마이너스 1, a는 마이너스 1이란 얘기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3, 9 빼기 3, 6이 되겠지. 맞죠? 그래서 2의 6제곱, 요게 b가 되는 거야. 2의 6제곱은 얼마지? 64. 자, 64. 더하면 얼마가 된다? 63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314번. 자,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 자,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 자, 이거의 최소값이 4분의 1이다. 자, 최소값이 나오려면 얼마가 들어가야 된다고? 최대값이 나와야 돼. 최대값, 제일 큰 게 들어가야 최소값이 나오는 거야. 왜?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자, 그럼 얘 최대값을 구해야겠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의 최대값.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완전 제곱식꼴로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4 플러스 2. 최대값이 얼마겠어? 2야 2. 맞죠? 꼭지점 위로 볼록이니까 2가 최대값이 되겠지? 자, 그러면 a의 제곱이 얼마다? 4분의 1이다 이거야. 그럼 a는 얼마겠어? 2분의 1이 돼야겠지. 답은 4번. 자, 그 다음에 315번 한번 보겠습니다. 정의역이 x가 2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거나 같다인 함수 y는 3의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일단 요거의 최대값 최소값부터 먼저 구해야겠어. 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 자, 그럼 요거는 x 마이너스 4의 제곱. 자, 밖으로 나오는 거 마이너스 16이 나와서 마이너스 1. 4는 범위에 들어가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한 자리를 차지하겠다. 알겠어? 자, 그리고 4에서 먼 거 누구야? 2지. 2가 들어갔을 때 또 한 자리 차지하겠죠? 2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니까 4 빼기 1, 3이 되겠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집어넣어 봐야지. 3의 마이너스 1제곱 3분의 1이지. 3의 세제곱 27이지. 자, 둘의 곱을 구하라. 얼마가 되겠어? 9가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316번 정의역이 2에서부터 3까지야. 자, 그럴 때 함수 y는 a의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b의 최대값이 81, 최소값이 9다. 자, a, b의 값을 구하시오. 밑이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 그럼 반대로 된다는 얘기지, 그지? 자, 그럼 일단 얘 최대값, 최소값부터 먼저 구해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b. 자, 이거를 완전 제곱식꼴로 x 마이너스 2의 제곱. 그 다음 나오는 거 마이너스 4가 나오니까 플러스 b 마이너스 4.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나오는 값들 중에, 자, 일단 2가 꼭지점이니까 범위 하나를 차지하고 있어. 차지하고 있어. 자, 그래서 b 마이너스 4가 한 자리를 차지할 거야. 자, 얘는 뭐야? 최소값이지, 그지? 응, 최소값. 꼭지점이니까 최소값이야. 최소. 그지? 자, 그 다음 최대값은 어떻게 돼서 3이 들어갔을 때겠지? 3 들어가면 1. 그러면 어떻게 돼? b-3. 이게 최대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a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했으니까 반대로 뒤집히겠지. 맞죠? 큰 게 들어가면 작은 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의 b-3 제곱이 어떻게 된다? 최소값 9가 된다. 알겠죠? 자, 그리고 a의 b-4가 어떻게 된다? 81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둘이 한번 나눠보자는 거야. 한번 나눠보자. 얘에서 얘를 나눠보면 a의 b-3 빼기 b 플러스 4. 자, 이렇게 되겠지. 이게 뭐야? 둘이 나눈 거야. 81분의 9. 알겠어? b 없어지고 약분되면서 1이 된다. 없어지면서 1이 된다. a의 1제곱은 81분의 9. 얼마? 9분의 1. 답은 얼마다? 9분의 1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